여기는 지금 한 200평 되죠?
300평.
여기에 요 평수가 150평.
이게 이 평수가 150평. 저쪽까지 해갖고 300평.
아, 저거까지. 여기 이제 했는데, 정식하고 나서 관주하고, 관주는 그린톡 관주 해가 총 몇 번 했습니까?
예. 5번.
5번.
어릴 때부터.
그럼 어릴 때 침지하고, 예.
예.
엽면은요?
연면은 4번은.
4번 하고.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보실 때 그린톡 행거하고 또 이전에 농사 지었을 때 하고 그 차이점은 어떤 게 있습니까?
이제 병기가 조금 뭐 덜하고, 이제 이파리가 뭐 좀 건강하다는 게지, 뭐 이런, 보면, 거칠거칠하고 야물다, 이게 이파리가.
예. 예. 예, 예. 굉장히 입장이 좀 두껍고, 많이 이래 거칠하네, 뒤쪽이, 그지?
여기 야물다, 야물다, 이게.
예.
이게 보드러보면 병이 많이 오는데, 야물면 병이 안 오지, 잘.
예. 예. 건강하니까.
그렇지.
예. 그리고 좀 전에 그 흰가루병이 좀 왔는데, 그 부분은 지금 보니까 흰가루가 보통 주로 확산돼 가지고 이래 있을 수도 있는데, 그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?
그렇지, 그렇지. 그걸 가지고 이제 그런 쪽과 눌리 놓으니까 조금 이제, 안 올라오는 택이지, 그러니까.
예. 예.
그런 흰가루 이거는 오면 막 순식간에 막 하루 이틀 만에 싹 번지 뿌는데, 속까지.
예. 예. 예.
그러면 이게 참외가 못써 때가 끼갖고, 그에 뭐 다 따면 저장성도 없고, 그러는데, 어쨌든, 이 참외 이거는 흰가루하고 노균병을 잡아야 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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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흰가루가 왔는데 더 이상 확산되고 그런 거는 없습니까?
그렇지. 이제 그 약을 눌리 놓으니, 이제, 일단 눌리 놓으니 그렇지.
예. 예. 예.
그러니까, 이거 이제, 아직까지는 못 오는데, 이제, 딸 때, 이제, 그때 돼봐야, 이제 확실하게, 아, 이제, 그거 되겠다.
예. 예.
이제 이게 한 5월 초나 되면 나오기구만, 아마.
아, 참외가, 예.
예, 이게 지금 나올 시기가.
아, 예. <clears throat> 지금 한 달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참외 수확이 본격적으로 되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
그때 이제 또 기대가 됩니다, 보니까.
그때 좀 이제 지금 달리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수량이 조금 작년보다 좀 많을란가 적을란가, 물론 작년보다는 작지는 않았는데 지금 열매가 지금 달리는 거.
전체적으로, 예. 예. 전체적으로 이제, 예.
참외가 많이 달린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, 이게 많이 달리면 이 비틀어지고, 이제 작고, 그런데 이게 또 식물인데 뭐, 달리는 게 한계가 있는 게지, 뭐, 많이 달리면 뭐, 요만해 보고, 뭐, 콩알만 하고,
예. 예. 예.
좀 작게 달리면 조금 이제 뭐, 클 끼고, 그렇지.
예, 영양 성분이 제대로 이제 그 먹기 때문에.
이게, 나중에 뭐 이거, 나중에 숲이 지금 막 억수로 많이 끊어놨는데, 이거 못 올라오게, 이게 순을 못 올라오게.
예, 예, 음,
지금 많이 끊어놨는데, 이거 지금 또 올라온다니까, 지금.
예, 예.
이게 또 한 번 더, 예, 또 잡아줘야 돼.
저쪽으로 많이 올라왔네. 예, 적심을 또 해야 되네.
예, 사람 손으로.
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, <clears throat> 초시나 이런 거는 이제 이전에 농사했을 때하고 지금, 예,
초소는 작년보다는 좋지, 이게.
작년보다는 예,
작년에 죽은 데가 많았는데, 군데군데 이거 푹푹 내는 데 많았는데, 올해는 그런 게 없네.
예, 예,
한 포기도 없네.
음,
한 포기도 없어. 옛날에 이거 죽은 데가, 이게 식물이 뭐 한 1000포기 상관없으면 그것도 뭐 사람도 죽고 살고 하는데, 식물인들 그래, 그거는.
예, 예. <laughs>
근데 올해는 한 포기도 안 죽네.
전부 다 건강하게 다 이렇게 잘 버티고 있다, 그지?
뭐 사장님 보다 뭐 끝까지 좀 고루 고루 농사 짓다는 거지.
예. 요것도 이제 <clears throat> 수확, 5월 초에 이제 수확될 때 그때 상당히 또 기대가 됩니다, 보니까.
예. 그때 봐야 이제.
예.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하시고 수확할 때까지, 예, 지속적으로.
네. 그래, 내가 5월달에 그때 한번 와갖고 한번.
예. 예. 중간에 저희들 한번 또 올게요.
예, 예.
예.